여기를 눌러주셔야 돼.
아, 예, 예,
여기를 지압 마사지 해주셔야 돼. 여기가 정맥 펌프라고 그래서 펌프가 들어있어요.
예.
응?
아,
근데 이 펌프는 어디에 의해서 움직이냐?
예.
발가락에 움직여.
아,
발가락에 움직임이 없으면 이 펌프는 힘을 못 써.
예,
1펌프, 이거 우리가 이렇게 생겼잖아요. 아치가 생겼잖아요.
예.
그래서 신발을 신으면 이렇게 돼야 돼.
예.
그래서 얘가 2펌프야. 발바닥이. 그래서 깔창을 막 이상하게 깔면 안 돼.
야.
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걸을 때 얘가 이렇게 하면서 펌프, 1펌프, 2펌프, 얘는 3펌프야.
아.
여기 중요해요.
네,
이렇게 혈액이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렇게 흘러내려가거든.
예,
근데 이게 굳어버려. 응? 그래서 얘를 풀어주는 거. 제일 중요한 건 이 발가락이고, 엄지발가락이 60%, 나머지 발가락이 40%예요.
예, 네,
그래서 얘는 5분에서 10분 한쪽에, 양쪽 다 하는 거야.
어.
오늘 좋은 거 배웠습니다.
좋아요. 그렇게 한번.
감사합니다.